구름이 재밌는 세상 TV, 줄여서 구름이 TV 호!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이야기 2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셋째 돼지는 집을 얼마나 잘 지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화랑 연결되니까 1화 먼저 보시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기 돼지 3남매. 그러면 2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이번에는 여기까지 읽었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읽을게요. 자, 좋았어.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파주고, 여기도 이렇게 일자로 파주고, 좋아. 이렇게 파주고, 좋았어. 물을 넣어. 좋아. 아이고, 실수를 했네. 벽돌 이렇게 하고, 풀 깎고, 자, 괭이질을 해. 조심히. 그리고 촉촉해 지을 때 동안 나는 집을 지을 거야. 벽돌을 자, 이렇게 또 벽돌을 좋아. 너무 작은데. 그러면 촉촉해졌다, 저긴. 자, 일단 나는 이만큼. 여기도 벽돌로 쌓자. 자, 뚝딱뚝딱. 자, 됐다. 자, 이렇게 하면 다 됐다. 아, 맞다. 이거 이제 다 촉촉해졌네. 다 촉촉해졌으니 이거 심어야지. 여기에는 반은 감자, 여기에 당근, 여기에는 비트. 응? 아, 맞다. 비트는 씨앗이 있지. 여기에도 당근. 좋았어. 이제 좋았어. 됐다. 형, 뭐해? 맛있어. 아이고, 이거 부서졌네.
역시 사과는 맛있죠.
좋아. 형아, 사과 먹어?
사과 맛있어. 너는 집 완성했어?
응, 나는 집을 완성했어. 그때 갑자기 늑대 한 마리가 찾아오는데, 늑대 한 마리가 찾아오는데, 두둥. 늑대 한 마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고파. 저기 돼지 냄새가 나는데 오늘 점심은 돼지다. 아니, 오늘 저녁은 삼겹살이다. 삼겹살. 이라고 말했습니다.
좋아.
에이, 똑. 아, 도망쳐. 에이구, 꿈을 꿨네. 똑똑똑.
누구세요?
나 돼지야.
늑대다.
문 열어줘.
싫어요. 문 안 열어줄 거예요.
뭐? 이 바람을 불어야겠어. 후, 후.
돼지 살려. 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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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자. 늑대가 왔어.
에이, 거짓말.
진짜야. 밖에 와.
어이? 어이? 어, 진짜 늑대가 있어. 되게 많아.
응? 분명히 한 마리였었는데.
이거, 혹시 늑대 떼야?
야?
으이, 늑대 떼.
나는 사과 먹어야지.
큰일 났네. 어떡해. 똑똑똑. 누구세요? 저 돼지예요. 아니에요. 돼지가 아니에요. 문 열어주세요. 싫어요. 안 돼. 이 집은 바람을 불어서는 조금 안 되겠고, 불을 붙여야겠어. 뭐요? 불을 붙인다고요? 안 돼. 어? 안 돼. 불이 붙고 있어, 우리 집에. 도망쳐. 여기 이거 뭐야? 비상탈출구야, 비상탈출구로 도망쳐.
도망쳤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그렇게 둘째 집도 사라져버리는데.
셋째야. 언니야. 셋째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나도 해줘. 잠깐만. 이 늑대가 왔어.
진짜로?
얘들을 위해서.
왔다.
얘들을 위해서 나는 벽돌로 지었지. 이거는 단단할걸? 좋아. 이거는 단단할 거야. 늑대도 못 부실걸.
다음 시간에 계속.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집을 튼튼히 안 지으면은 바람 때문에 날아갈 수도 있고요. 나무로 지으면은 불에 탈 수도 있어요. 딱딱한 셋째의 벽돌집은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뿅.